자, 이십이 번 보도록 해볼게요. 한 개의 주사위 두 번 던져서 첫 번째 나온 애가 사의 배수 육분의 일이죠. 네, 잘했고요. 합이 K인 사건인데 K가 오 이상이라 했어요. 합이 K라면 일 더하기 K 마이너스 일, 이 더하기 K 마이너스 이, K 마이너스 일, 일 이런 식으로 있겠죠. 맞아요. 근데 K가 오 이상의 자연수라서 이게 사실 그때그때 좀 달라요. 그래서 이거를 일반화하는 거는 어렵고요. 그래서 비오라면 합이 오인 거는 일, 이, 삼, 사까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개가 존재하겠죠. 총 서른여섯 개 중에 네 개. 그리고 그 중에서 첫 번째가 사의 배수인, 즉 첫 번째가 사인 거는 한 개 있습니다. 그렇죠? 비육이라는 애는 다섯 개 있겠죠. 일 오부터 오 일까지 삼십육분의 오. 비칠은 어떻게 돼요? 일 육부터 육 일까지 삼십육분의 육이 됩니다. 비팔은 어, 마찬가지로 이 육부터 육 이까지 다섯 개가 있겠고요. 비구는 삼십육분의 사, 비십이 삼십육분의 삼, B 이렇게 써주는 게 좋나요? 뭐 지금 서술형 따지는 거 아니니까. 십일일 때의 확률이 삼십육분의 이, 비십이일 때의 확률이 삼십육분의 일입니다. 이게 독립이라는 말은 뭔 말이냐면 피에이 곱하기 피비케이가 지금 피에이 교집합 비케이 이게 바라는 거고요. 얘가 육분의 일이고 어차피 어떤 경우든지 간에 이게 앞에가 사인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얘도 삼십육분의 일입니다. 즉 내가 찾는 건 이 피비케이가 얼마인 놈을 찾아요? 그렇죠. 육분의 일인 놈을 찾아야 되고 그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그래서 K가 칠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일일이 다 해봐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